안녕하세요. 이장훈 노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시험 보기 직전 전범위 모의고사를 봤는데요. 자, 오늘 그 해설 강의는 우리가 이제 진도는 다 나갔으니까 뭐 별도 어떤 해설에 대해서 진도 나가듯이 장황하게 설명은 안 하고요. 필요한 내용들만 우리가 짧게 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이제 전범위 모의고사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법리는 다 아신다는 전제에서 논점 정리 그리고 사항 검토를 어떻게 쓸 것인가 거기에 주안점을 두고 가겠습니다. 자, 먼저 1교시 1문을 보시면요. 집단적 의사결정 방법에 의한 동의가 없을 때 취업규칙 분립변경 효력이 인정될 것인가, 이걸 이제 시험 문제를 냈는데요. 우리가 취업규칙 분립변경은 최근 한 2년 전에 이미 출제가 되었습니다. 되었지만 과거 패턴을 봤을 때 취업규칙과 관련돼서는 우리가 한 3년에서 5년 사이에 매번 한 문제씩이 출제가 됩니다. 자, 한편 사회통념상 합리성 이론은요, 우리가 이제 폐지가 되었죠. 굉장히 중요한 판례입니다. 그래서 혹시 교수님들이 뭐 시험을 좀 쉽게 낼 수도 있기 때문에 올해 이제 1차가 굉장히 어려워졌죠. 1차가 굉장히 어려워져 가지고 합격률이 뭐 20%대에 있습니다. 22% 내지 23% 정도 있거든요. 그래서 2차 시험에서 교수님들이 조금 쉽게 시험 문제를 낼 수도 있습니다. 조심스럽게 이제 추측을 좀 하는데요. 자, 그래서 일단 취업규칙 분립변경 기본 법리는 다 아실 겁니다. 일단 취업규칙 분립변경 관련해서 개념은 기존 근로조건을 저하시키거나 복무기를 강화시키는 것을 의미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근로조건이 서로 대가관계나 연계성이 있을 때 이때는 하나하나 잘라서 하지 않고 그 대가관계나 연계성 있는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판단을 하고요. 또 일부 근로자한테 유리하고 일부 근로자한테 불리할 경우에는 객관적으로 유불리가 충돌할 때에는 유불리를 판단 자체가 안 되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불리인 것으로 본다. 이렇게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동의 주체, 동의 방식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건데, 일단 과반수 근로자로 조직된 노동자가 있을 때는 그 과반수 노동자하고 동의를 받고요. 자, 과반수 노조가 없을 때 그때는 근로자 과반수 집단적 의사결정 법에 대한 동의를 받는 거죠. 자, 그리고 만일에 이제 그 일부 근로자한테 유리하고 일부 근로자한테 불리한 경우에는 단순히 이 회사에 있는 과반수 노조에서의 그 과반수 노조 또 근로자 과반수 동의를 받았다고 이게 다 정당화되는 건 아닙니다. 이 노조 또 근로자 과반수가 과연 이 취업규칙 적용을 받고 있는 근로자 집단에 대해서 대표성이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 논점이 이제 2년 전에 이제 시험 문제로 이미 출제가 된 거고요. 그래서 하나 근로조건 체계 내에 있을 때는 지금 현재 불이익을 받는 근로자 집단뿐만 아니라 장래 변경된 취업규칙 적용이 예상되는 근로자 집단을 포함한 전체 근로자 집단이 동의주체가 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 키워드로 본다라면 이게 이제 일반직이냐 관리직에서 보통 직급으로 구분되고 있을 때, 그래서 승진이 예상될 때, 이럴 때 이제 하나의 근로조건 체계에 있다고 보고요.
근로조건이 이완화되어 있을 때 이때는요, 우리가 보통 키워드가 직종이죠. 생산직과 사무직. 그래서 지금 현재 불이익을 받는 근로자 집단 외에 지금 현재 불이익을 받는 근로자 집단의 장래에 이 변경된 취업규칙 적용이 예상되는 근로자 집단이 없을 때 이때는 당연히 현재 변경된 취업규칙 적용되어 불이익을 받는 근로자 집단만이 동의 주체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동의 방식인데요. 동의 방식은 과반수 노조가 있을 때는 이 과반수 노조 대표자 대표권이 제한됐다고 볼 만한 특별한 사정이 없을 때 이때는 개별 근로자의 개별적인 동의나 수권 필요 없고요. 그 대표자가 그 노조를 대표해서 동의를 하면 되는 거죠. 여기에서 여러분들 조심할 건요. 과반수 노동조합과 관련 동의를 제가 만일에 출제라면 여러분들 대표권 제한 범위를 엮어가지고 출제를 할 수도 있어요. 창의적인 문제로. 그래서 이때 노조 대표자가 노동조합을 대표하여 동의를 하는데 이때 만일에 대표권을 제한하고 있을 때는 어떻게 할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한 번쯤 여러분이 사고를 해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근로자 과반수의 동의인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하실 때 보시면은 회의 방식의 동의가 뭔지를 몰라요. 기본적으로 과반수 노조 대표자가 동의를 해줄 때 독단으로 하나요? 단독으로? 그렇지 않죠. 총회 의사 등을 반영해서 동의를 해주겠죠. 그 총회에서 의사하는 것, 즉 우리가 총회라던가 대의원회, 이게 의결기관이잖아요. 그럼 이 의결할 때 어떻게 의견 교환하고 그 다음에 찬반 집약하는 거죠. 그 내용이 여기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회의 방식에 의한 과반수 동의라고 하는 거는 의견 교환의 기회를 부여하고요. 찬반을 집약하는 건데 전체 근로자가 너무 많으면 부서별 기구별로 취합하는 것도 가능하다. 그게 회의 방식의 동의입니다. 그래서 판례를 여러분들이 현행화시켜가지고 좀 써주실 필요가 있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의견 교환을 하지 않고 찬반을 집약하지 않는 개별적 동의를 받았을 때는 어떻게 될 것인가? 원칙적으로 무효가 되는 거죠. 판례 문장을 보시면은 회람 방식에 의한 개별적 동의는 무효. 그러니까 단순 개별적 동의 유효한 거 아니야? 그렇지 않습니다. 원칙적으로 무효인데 예외적으로서 우리가 회의 방식이 공식적인 의견 교환을 부여하는 건데 이런 회의 공식적 의견 교환은 아니라 하더라도 비공식적으로 의견 교환 기회가 부여되거나 또는 이심전심으로 암묵적 공감대 형성되어 있을 때 이때는 우리가 회의 방식에 의한 과반수 동의가 있는 것으로 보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특수기관으로서 노사협의기관이 있는데 노사협의회는 근로자 수가 상시적으로 30명 이상이면서 의사결정권이 있는 사업장에서는 노사협의회를 의무적으로 설치를 해야 되죠. 자, 그래서 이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노사협의회는요, 과반수 노조도 아니고 근로자 과반수를 대표하는 기구도 아니기 때문에 안 됩니다. 자, 그런데 예외적으로서 자, 과반수 노조의 노조 대표자, 이 노조 대표자가 노사협의회의 근로자위원을 겸임할 수가 있어요. 자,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실질적으로 형식적 요건을 갖췄다라면 이때 동의가 있는 것으로 보고요. 자, 두 번째는 우리가 과반수 노조가 없습니다. 과반수 노조가 없어서 근로자 과반수 동의를 받아야 되는데 이 근로자들이 개별적으로 노사협의회 근로자위원들에게 내 대신에 동의해줘 이렇게 동의권을 위임했고 위임받은 동의권을 행사했을 때 이때는 예외적으로서 절차상 문제가 없는 것으로 보는 게 판례 입장이었죠. 자, 그리고 분립변경 시 동의 위반 효력을 보시는데요. 오늘 1교시 1문에서는 여기까지죠. 자, 원칙적으로 취업규칙은 해당 사업장의 모든 근로자에게 통일적으로 적용되는 거기 때문에 만일에 근로자 측의 집단적 의사결정 법에 의한 동의가 없다라면 개별적으로 동의를 했다 하더라도 효력이 없고요. 또 만일에 집단적 의사결정 법에 의한 동의가 있다라면 개별적으로 반대했더라도 효력이 인정되지 않죠. 그래서 판례 문제에 따를 때는 기득이익이 침해되고 있는 기존의 근로자에 대해서는 이 분립변경 효력이 인정되지 않는다. 자, 이렇게 하고 있고요. 자, 그다음에 오늘 그 1교시 1문의 2가 이제 동의권 남용 법리죠. 그래서 종년에는 우리가 사회통일상 합리성 이론을 인정을 했지만 그게 폐지가 되고 폐지되는 대신에 동의권 남용 법리로 대체가 되었고요. 그래서 이 동의권 남용과 관련돼서는 이 취업규칙 변경의 필요성, 그리고 회사 측의 진지한 노력, 그리고 근로자 측의 합리적이고 합리적인 근거나 이유 없이 무작정 반대하고 있다는 상황이 있을 때 그때 동의권 남용이 인정이 됩니다. 자, 기타 이제 부르타로서 신규 입사자에 대해서는 이 신규 입사자는 비록 절차 위반이지만 그러한 취업규칙의 적용을 수용하고 있어야 했기 때문에 그 적용이 인정된다는 상대적 무효설 입장이 판례 입장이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비록 그 취업규칙 분립변경이 절차 위반이라 하더라도 사후에 소급 동의가 가능하죠. 다만 이 법리는 조금 복잡하고 이거는 수업 시간에 제가 많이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할 건요. 우리가 판례가 두 개가 있는데 기존 판례는 민법 139조 자, 무효행위의 전환 법리를 무효행위의 추인 법리를 적용을 했기 때문에 무효임을 알지 못하고 추인한 것이었기 때문에 효력이 없다, 이런 부분이고요. 두 번째, 이제 나름 변경된 판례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변경된 판례는 민법 139조를 처음부터 적용을 안 해버립니다. 그래서 무효임을 알지 못하고 추인한 게 아니라 신규 입사자가 있으면 기존의 무효인 취업규칙이 유효로 변경되죠. 그러니까 소급동의할 때 무효인 취업규칙이 아니라 유효인 취업규칙입니다. 그래서 무효임을 알았는지 여부에 관계없이가 아니라 판례 문장이 살짝 바뀌죠. 그래서 원래 기존 재직 중 근로자에게는 변경된 취업규칙이 아니라 종전 취업규칙이 적용이 됩니다. 그러한 사실을 적용돼요. 그러한 사실을 노조 측이 알았는지 여부에 관계없이 변경된 취업규칙이 적용된다고요. 이 부분을 일부 책에서는 무효임을 알았는지 여부에 관계없이라고 표현이 되고 있는데 잘못된 표현이니까 판례 문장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것과 요거는 일문과 관계가 없는 내용이지만 제가 부연 설명을 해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1문의 1 목차를 보시면요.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법리 목차는요, 단순 암기하지 마시고 흐름을 잡기 위해서 가는 겁니다. 취업기제 분립 변경이 유효하다 또는 무효이다, 이걸 보기 위해서 먼저 여기서 중요한 거는 동의 주체의 범위가 제일 문제가 되는 건데 동의 방식까지 제가 추가.